좀 조과장은 냉철한 판단을 내리는 날카로운 이미지가 좀 보이더라고요. 그런 이미지를 좀 표현하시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좀 가장 신경을 쓰셨는지 궁금해요.
이 자체로 되죠.
지금 표현하고 눈빛이 더 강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치, 이런 느낌. 네, 이런 느낌. 아니. 너무 또 강하면 도망가니까. 어땠어요?
깜짝 놀랐어요. 얼어 죽을 뻔했어요. 너무 냉철해서.
와, 바로 진짜 볼 줄 알아.
바로
와, 고맙습니다.
박건이란 배역은 북한의 요원, 캐릭터를 구축하면서 중점을 둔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그렇죠. 이걸 중점으로 뒀죠.
눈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연습.
네. 고개는 떨구고 눈은 위로 본다.
네, 감독님 말씀하신 게 약간 거친 야수의 눈빛이라고 했는데
지금 거칠지 않았나요?
너무 거칠어서.
피부가 너무 거칠어요.
<laughs>
이제 또 배우님은 권력과 욕망에 사로잡힌 인물 황치성을 연기하셨는데 좀 북한 총영사라는 고위직을 가진 캐릭터잖아요. 이미 연기에 들어가셨는데
질문이 끝나기 전에 하시는 분이세요.
바로 책 끝나기도 전에 바로 들어가.
예, 예.
보여주신 건가요?
턱을 여기 좀 약간 빼고 이렇게 했죠.
턱을
네.
근데 이제 아까는 거친 눈빛이었는데 그럼 멜로 할 때 눈빛은 또 어떻게 바뀌나요?
야,
더 거칠어요. 더 거칠어져요.
어떻게 하시나요?
거의 그러니까 흰자밖에 안 보이죠.
아까도 이미 흰자가 보였는데.
예. 약간의 검은 자가 약간 있었다면
네.
지금도 또 해야 되는 거야?
거의 이제 <laughs> 흰자밖에 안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.
그세요.
야, 이거는 하면 안 되는데 극장에서 봐야 되는데.
극장에서 보여드려야 돼. 아이맥스로.
아이맥스요?
예.
팬분들께 발사를 해주십시오.
이게 맞아요? 이렇게 하는 게?